네, 여러분, 오늘은 좀 특별한 곳으로 왔습니다. 제가 오늘 온 곳은 용인의 러스코세일즈라는 창고형 매장, 와인이나 위스키 뭐 각종 주류를
박스떼기로 할인을 한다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일단은 저도 처음 왔기 때문에
같이 한번 가서 보시죠. 러스코세일즈 입구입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근무 시간이 금토일만 해요. 금토일. 금토일 삼 일간 시간이 오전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네요. 지금 여섯 시. 일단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오, 입구입니다. 입구부터 이제 박스떼기가, 와, 이게 다 와인 박스인가? 와인. 안녕하세요. 죄송한데 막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 찍어도 어, 감사합니다.
어, 찍으셔도 돼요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어. 일단 여기는 얼핏 봐도 와인이 주된 곳. 와인이 많네요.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될 것 같은데, 아, 제가 일단 와인 자체를 잘 모르고 가격을 모르니까 이게 지금 비싸고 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확실한 거는 이렇게 박스채로 할인을 하고 있어요. 위스키를 한번 찾으러 가봐야죠. 위스키야 어딨니? 위스키 발베니 십이 년 박스, 발베니 십이 년 박스떼기. 위스키 코너를 찾은 것 같은데 위에는 이제 박스채로 있는 것 같고요. 발란타인 십칠 년 십사만 이천 원이네요. 살짝 위스키 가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여기도 비지엠이 저작권 걸리기 딱 좋은 비지엠이라 저의 비지엠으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발베니 잔 세트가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. 어, 발베니 십이 년 싱글 배럴이 있어요. 이십이만 원입니다.
위스키는 이게 다인 것 같은데 가격은 제가 위스키는 가격은 알고 있죠, 잘. 그냥 할만한. 네. 위스키 종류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? 이게 단가? 음. 여긴 보드카네요. 보드카도 저는 잘 모르고 일단 찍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곳이 있네요. 오, 또 와인인가? 어, 와인이네. 샴페인 잔. 샴페인도 잘 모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겠습니다. 또 와인이나 샴페인 시음할 수 있는 곳도 있네요. 제가 알기로는 여기 시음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시음할 수 있는 그 품목이 항시 바뀐다고 합니다. 뭐 이, 여기 있는 것들이 시음 품목인 것 같은데 그 와인 종류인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와봤는데 저는 또 위스키 또 좋아해서 위스키도 좀 많은 줄 알고 왔는데 와인이 더 많대요, 여기는.
아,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이제 한창 저거 할 때는 많이 들여오긴 했는데 요즘은 이제 많이 이제 식었고 또
아, 그래요? 아, 아, 식었구나.
예,
<laughs> 근데 뭐 내년부터 주세 뭐 이제 내린다고 하면은 또 이제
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
<laughs> 그래요? 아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네, 구경 잘하고 갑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 하, 여러분, 위스키가 너무 없습니다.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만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보드카 천 밀리리터 하나 샀습니다.